Is far worse. The situation in the Pacific.
So what's the target?
Shots fired, 1-4.
Launch, launch. We've completed our turn into the wind, sir. We're ready to launch on your mark.
Pearl Harbor is the greatest intelligence failure. At least some of the boys still want to fight. So what's the target? We believe it's Midway. We need to throw a punch so they know what it feels like to be hit.
안녕하세요, 풍락입니다. 자, 광어다운샷 나왔습니다. 자, 열심히 문어영상 편집하다가 올해 첫 격비로 출조한다는 소식을 듣고 만사 제쳐두고 예약을 했습니다. 자, 격렬비열도, 자, 많은 기대를 안고 2시간을 달려봅니다. 자, main rod는 스플랫마스터 B652MH, 릴은 크레만 T3CX를 사용했고요. 자, 1호 합사에 40호 봉돌, 다미키 광어다운샷 와이드개병을 사용했습니다. 자, 신진도항에서 출발하는 영복 1호를 타고 격렬비열도 그리고 궁지도권을 탐색했고요. 당시 12물, 수온은 21도대였습니다. 자, 이용선사는 신진도권의 광어다운샷 전문선사죠. 태풍투어 낚시선단의 영복 1호. 자, 선수는 가위가위보를 하고 나머지는 모두 추첨입니다. 자, 네이버 밴드 영복 1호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 2시간을 달려 기다리던 격렬비열도에 도착을 했고요. 자, 40m권 수심에 바닥은 밋밋한 평지형, 채비가 배 밑으로 계속 뻗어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잡았다 히트.
오케이.
사이즈 좋다.
왜 똥 안 때리지?
많이 물고 있는 경우도 많아요 요새는.
<laughs> 골 때리네 이거.
물심이 좋으면은 맞으면은 막 등등 때리는데 안 좋으면은 무게감 한번 느껴야 돼.
그러니까 한번 확인해봤다니까.
묵직하다 하면은 까야 돼.
어디 갔냐 얘. 안 보여.
아, 줄 놔줘 김연아, 줄 놔줘.
아, 사이즈 좋네.
다 쇼가네. 줄이나 쇼가네.
자, 첫 번째 만난 격비 광어는 정확히 배 아래로 채비가 뻗어 바닥을 찍느라 줄을 풀었는데 따라와서 바로 물고 늘어진 경우입니다.
때리지도 않고.
때리지도 않고. 자, 첫 번째 격비 광어입니다.
색깔
네, 때깔 좋습니다.
자, 신진도 황선사는 격비가 올해 첫 출조였지만 며칠 전 먼저 왔었던 천리포 쪽의 모선사가 140여 마리를 격비에서 했다고 해서 많은 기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첫항 격비는 광어는 그렇게 쉽게 내어주지는 않았습니다. 자, 오히려 그 카더라 하는 통신이 의심이 되는 상황일 정도였습니다. 네, 도착해서 들물로 별로 입질을 거의 받지 못하고 날물로 물이 바뀌고 격비 앞 뻘탕을 노리는 가운데 두 번째 격비 광어를 만나게 됩니다. 자, 마리수도 그렇지만 뭔가 맞지 않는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격비 광어답지 않게 텅텅 때리지 않고 그냥 약하게 텁하는 정도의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약하게 때렸어. 아유, 고수님 말 듣고 하나 잡았네. 자, 격비답지 않은 입질과 격비답지 않은 사이즈 녀석이 나왔습니다. 아유,
또 넘어가니. 내 거야.
간신히 두 번째 나옵니다. 두 번째. 자, 날물로 물이 바뀌어서 기대를 했지만 조황이 신통치 않아 실망이 매우 컸습니다. 다른 대부분의 선사도 격비를 떠났고요. 자, 우리도 공지도권으로 들어갑니다. 자, 많은 기대를 안고 갔던 첫항 격비를 버리고 포인트를 이동해서 첫 입질을 봤는데 그래도 강력했습니다. 자, 본섬과 이어진 간출려 앞으로 배를 흘리는 중이었고요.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수중으로 이어진 높은 여 바로 진입하기 전에 입질을 받았습니다.
야, 문제 왔다.
왔다. 오, 사이즈.
아이고, 씨. 자, 아이고, 그래도 광어 같은 한 마리 만났습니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아, 예. 자, 마무리될 무렵 본섬 앞에서 다른 분들도 많은 입질을 받습니다. 아, 4개 채웠다. 씨. 나왔다. 오, 사이즈 되네. 오, 사이즈 좋다. 에, 이번에도 육자다. 자, 네 번째. 예, 광어입니다. 자,
이게 나온 거야?
자, 젊은 커플 조사님이 있었는데요. 이 여성 조사님이 엄청난 실력자이셨습니다. 네, 두 분 다 예의 바르고 착하고 참 아름다운 커플이셨습니다. 자, 이 조사님은 실력도 출중하고 어복도 많으셨습니다. 걸었다 하면 다 육자급 이상이셨습니다. 자, 반갑게 인사로 맞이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올해 첫 격비를 출조했었는데요. 예, 아쉽게 큰 조과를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격비는 시작이죠. 자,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은 풍락 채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